홈쇼핑 PD이자 김희선 배우님이 맡은 조나정의 남편 노원빈 역으로 출격을 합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아, 오늘 이 비현실적인, 네, 오늘 동료들의 지금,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중앙. 정면 한번 봐주시겠어요? 정면. 정면 아래까지 우리 한 분 한 분과 눈 맞춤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오른쪽. 아, 오늘 멋스러움을 담당한 노원빈 역할의 윤박 씨. 네, 고맙습니다. 네, 왼쪽으로 무대 아래로 내려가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허준석 배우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오늘 가장 먼저, 아, 네. <laughs> 네. 네네. 조나정 고지영 이일리의 대학교 연극 동아리 선배이자 도수치료사인 변상규 역할 맡으셨고요. 왼쪽 바라봐주고 계십니다. 허준석 배우님이시고요. 자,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어요? 중앙, 중앙. 네, 중앙 아래에도 한 분 한 분. 아, 살인 미소를 전해주고 계시고요. 네. 자, 그리고 오른쪽도 보여주시겠습니까? 오른쪽. 허준석 배우님의 포토타임. 네, 화이팅도 좀 외쳐주시고요. 화이팅. 화이팅도. 화이팅. 네, 좋습니다. 아, 이번에 변상규 역할로 정말 엄청난 변신을 하신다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왼쪽으로 천천히 무대 아래로 퇴장을 하시겠고요. 이어서 장인섭 배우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명문대 출신의 게임회사 이사이자 한혜진 배우님이 맡은 구주영의 남편 오상민 역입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어요? 아, 오늘 블랙 수트가 정말 멋지죠? 드라마에서도 아주 흥미진진한 활약 펼쳐주실 텐데요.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중앙, 중앙 아래에도 슬쩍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어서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오른쪽. 네, 손도 흔들어 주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장인섭 배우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퇴장하시겠습니다. 자,